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지난 2017년 6월 영국에 있는 버밍엄 대학교에서 명문대학 출신의 지구물리학 연구원이자 강사였던 30대 매튜 팔더가 체포되었습니다. 아니, 이력상으로는 완벽한 엘리트 연구원이었는데 도대체 왜 체포되었나 하고 혐의를 봤더니 글쎄 다크웹에서 아동 성착취물 영상을 공유하고 10대 피해자를 협박, 정말 입에 담고 싶지도 않지만 유아 어린아이를 강간한 정말 듣기만 해도 충격적인 혐의였습니다. 그의 실체를 파보니까 다크웹이라는 인터넷상의 은밀한 공간에서 나름 유명인사로 이름을 떨치고 있었고요. 한편으로는 소아성애 범죄자였죠. 여러분, 이 얼굴은 범죄자의 얼굴입니다. 지난 2013년부터 FBI와 NCA, 그러니까 영국 국가범죄청인데요. 여기서는 매튜 팔더의 흔적을 끈질기게 추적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웰컴 투 비디오라는 다크웹에서 아동 성착취하는 영상 사이트를 발견하게 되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사이트의 IP 주소가 한국이었던 겁니다. 이후 수사팀은 한국의 공조수사를 요청했고요. 그 결과 2018년 3월 세계 최대 아동 성착취물 사이트로 떠오르게 된 웰컴 투 비디오의 운영자 한국인 손정우가 자택에서 체포됩니다. 그의 얼굴로 추정되는 사진으로 알고 있는데요. 웰컴 투 비디오, 이 존재가 세상에 드러나면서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2015년부터 2018년까지 운영된 이 사이트에는 무려 25만 개의 아동 포르노가 업로드되어 있었어요. 게다가 적발된 이 영상 중에 절반은 웰컴 투 비디오에 등록되어 있는 회원들이 직접 제작한 영상이라는 게 정말 경악스러웠죠. 그러니까 이 사이트가 계속 활발했던 이유가요. 자발적으로 회원들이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럴 이유가 있었어요. 이 웰컴 투 비디오의 규정상 내가 새로운 컨텐츠를 업로드해야만 다른 컨텐츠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포인트를 지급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웰컴 투 비디오의 업로드 창에 가시면 이런 공지사항이 적혀 있었다고 해요. 15세 이상의 성인이 등장하는 영상의 업로드를 금지한다라는 문구입니다. 저는 진짜 오늘 내용을 소개하면서도 계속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는데요. 정말 설명을 하는 내내 좀 힘들어해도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이트 내에서는요, 영아, 그러니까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영아부터 해서 4살, 5살 아주 어린 아이들이 성폭행을 당하는 영상을 포함해서 정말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수많은 끔찍한 영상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무려 128만 명에 달하는 회원들이 공유했다라는 게 밝혀지죠. 그래서 지난 몇 년간 FBI와 NCA를 포함해서 전 세계 32개국의 수사기관이 이런 아동 포르노를 직접 제작해서 유포하는 또는 Welcome to Video에서 영상을 다운로드 받아서 가지고만 있다 하는 이들을 추적했고요. 그 결과 337명 검거에 성공합니다. 이들의 검거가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동시에 그들에게 그동안 착취당했던 23명의 아이들도 구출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너무 끔찍한데요. 이 피해 아이들 중에는 생후 6개월 된 아이도 있었을 정도입니다. 여러분, 미국은 아동 성범죄자에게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래서 매튜 팔더에게는 징역 22년형이 선고됐고요. 영국에서 이 Welcome to Video에 직접 촬영한 영상을 업로드한 카일 폭스, 바로 이 사람인데요. 이 카일 폭스에게는 징역 25년형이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끔찍한 사이트를 직접 운영하면서 수익까지 만들어낸 한국인 운영자 손정우에게 내려진 판결은 어느 정도였을까요? 손정우는 한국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1년 6개월이라는 아주 솜방망이 처벌이 내려지게 되죠. 심지어 1심에서는 징역 2년에 집행유예가 3년으로 결정이 되면서 사실상 석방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검찰 측에서 항소하지 않았다면 그는 1년 6개월의 이 짧은 징역조차 살지 않고 바로 자유의 몸이 되는 거죠. 정말 이 황당한 사건, 이 사진은 이제 구치소를 나가고 있는 손정우의 모습인데요. 많은 분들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왜 이런 가해자의 얼굴을 가려야 하냐. 근데 이건 제가 가린 게 아니라 많은 언론에서 가렸던 사진을 제가 가져온 건데 또 이게 초상권 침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일단 우리나라의 아동청소년법에 따르면 아동을 대상으로 음란물, 그러니까 포르노 같은 걸 제작해서 유통할 경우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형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손정우의 경우에는 1심에서 이런 판결이 나요.
지금 나이가 어리고 별다른 범죄 전력도 없고 또 그가 범죄를 반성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받아들여지면서 2심에서는 얘가 알고 보니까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고 사이트에 운영자가 아닌 그 회원들이 이상한 그 이제 불법 영상들을 업로드한 게 상당수지 않냐. 게다가 얘는 부양할 가족도 있다. 나이가 좀 어렸거든요. 그래서 이 이유로 감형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형이 더 줄게 돼요. 근데 보니까 부양가족이 있다? 2심을 선고받기 전에 베트남 여성과 혼인신고를 했는데 그게 감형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정말, 정말 이 어린아이들을 가지고 음란물을 만들어서 그걸 유포했다는 사람이 고작 1년 6개월 형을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손정우의 이런 처벌에는 해외에서는 정말 납득하기 힘들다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이 한국에서는, 한국 재판부는 성착취물, 아동 성착취물에 대해 이 범죄가 무겁지 않다고 인지하는 걸까요? 그런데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범죄인 인도 조약에 따라 얘를 송환해달라 하고 요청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 얘를 다시 처벌하겠다 하고 우리 미국으로 보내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손정우가 한국에서는 1년 6개월밖에 못 받았지만 미국에 가서 더 강력한 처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이 생겼죠. 물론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따라서 손정우가 미국에 가더라도 아동 성착취물을 유통시킨 혐의에 대해서는 처벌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 법원은 그가 비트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냈다는 점을 들어서 한국에서 처벌받지 않은 자금 세탁 혐의를 적용했고요. 그렇다면 미국 법에 따라 얘가 이제 송환이 되면 20년 정도를 예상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손정우 차라리 미국에 가서 제대로 된 처벌을 받아라 라고 기대하게 되는데 이때 그의 아버지가 나타납니다. 지난 5월 4일이었어요. 청와대 청원 홈페이지에 이런 글이 올라옵니다. 다크웹 운영자 손정우, 자국민을 미국으로 보내지 말고 여죄를 한국에서 받게 해주세요 라는 글이었는데요. 작성자는 아버지였죠. 그는 긴 글을 쓰면서 자기 아들의 죄를 합리화하는 듯 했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손정우가 어릴 때 IMF도 겪고 부모와 이혼도 겪고 아픈 할머니 손에서 자랐고 낯선 시골에서 아버지가 선물한 컴퓨터가 유일한 친구였다. 그렇게 외로움을 달랬는데 그러다가 커가면서 본인이 용돈벌이 할 겸 또 가족들의 이사 비용도 벌 겸 다크웹 범죄에 손을 대기 시작한 거다. 결론은 불우한 환경에서 애가 자랐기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감정에 호소하는 내용이었죠.
그러면서 자신의 아들이 직접 아동을 강간하는 그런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그러니 미국에 가는 게 아니라 여죄를 한국에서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주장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글은 국민들의 동의를 얻지 못하죠. 아니, 불우한 어린 시절 보냈다고 사람들이 다 범죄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가난해서 용돈벌이로 아동을 상대로 성 영상을 만들었다? 이게 결코 이해될 수 없죠. 특히나 이 영상물의 이 피해자 아이들, 그 아이들이 받는 고통은 어땠을까요? 거기에 대한 건 전혀 감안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반대 여론이 거세게 몰았어요. 그러면서 손정우가 어떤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됐는지 또한 언론을 타고 수면 위에 올라오게 되는데요. 실제로 그는 아주 어릴 때부터 컴퓨터를 능숙하게 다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재능을 이용해서 초등학생 때는요, 게임의 프리 서버, 그러니까 게임을 공짜로 이용하게 할 수 있는 어떤 불법 사설 서버인데요. 요거를 운영했다고 해요. 그리고 중학생 때는요, 비아그라 성인 채팅 불법 사이트의 총판을 통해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다 중학교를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준비하면서 방황을 하던 시절이 있었다고 하는데, 주변에서 야야야 야동 사이트 운영하면 큰돈 벌 수 있다라는 말에 홀려서 어느 날 잠적하게 되죠. 그리고 2015년 웰컴 투 비디오라는 이 사이트, 아동을 상대로 포르노를 만드는 사이트를 운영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의 나이가 고작 19살이었어요. 아니 여러분, 근데요. 자, 제가 화가 나는 건 판결문입니다. 초범이다, 나이가 어리다, 반성을 하는 것 같다. 그래서 1년 6개월을 받았다는 게 어릴 적부터 이렇게 온갖 범죄에 가담했던 사람이 정말 범죄를 반성하고 뉘우칠 만한 사람이라고 판단할 수 있었을까요? 또 하나의 의문점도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정말 자기 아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 출처를 몰랐을까요? 청원구를 보니까 가족들은 손정우가 벌어들인 돈으로 전세금도 마련하고 차량도 구매했다고 하는데, 생각해보면 맨날 아들이 컴퓨터만 붙잡고 있었을 텐데 도대체 무슨 일을 하면서 그 큰 돈을 벌어왔을지 부모들은, 아니 아버지는 정말 몰랐던 걸까요? 손정우의 아버지. 아들 감싸는 거 모든 부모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의 행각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죠. 정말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분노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들을 미국에 보내지 않기 위해서 그는 직접 아들을 고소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한국에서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해외에서 요청한 범죄인 인도를 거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법의 허점을 파고든 거죠. 그래서 자기가 아들을 범죄 수익 은닉 규제법 위반 혐의로 고소합니다.
고소했어요. 자기가 아들을. 그럼 여기서 한국 재판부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2020년 7월 6일, 두 달 전이죠. 손정우의 미국 송환은 불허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손정우 아버지는 재판장님의 현명한 판결에 감사드린다라는 인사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재판부가 법의 허점을 이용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하지만 결국 손정우에게 유리하게 돌아간 겁니다. 여기에 국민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도 너무 분노를 느꼈고요. 그러면서 담당 판사는 이건 대법관 후보를 박탈을 해야 되지 않냐라는 청원도 있었고요. 이 청원은 50만 명 이상의 동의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요즘에는 기술이 워낙 발전했잖아요. 그러면서 과거와는 그저 그냥 옆집의 이웃을 죽이고 내 돈을 떼어먹은 사람을 죽이고 아동을 납치하고 하는 류의 과거 범죄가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범죄가 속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이번 사건도 있지만 N번방 사건을 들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현행법이 직접적인 성범죄를 저지르지 않는 경우에는 형량을 덜어주는 것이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정말 황당하죠. 1년 6개월. 그런데 이게 이제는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바로 오늘 여러분이 아마 검색을 해보시면 우리나라에서도 아동 성착취물을 제조하거나 유포한 사람에게 29년형을 내릴 수 있는 법이 제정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이 대본은 지난주에 준비를 해뒀던 건데 오늘 제가 이 기사를 읽고서 정말 바로 영상을 찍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계속해서 걱정됐거든요. 아니, 범죄의 형태는 다양해지는데 왜 법은 거기에 따라서 개정되지 않는가가 걱정됐었는데 그나마 다행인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손정우 사건과 또 지난 N번방 사건을 통해서 디지털 성범죄가 얼마나 잔혹해지고 또 많은 피해자를 낳고 있는지, 그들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모두 생생히 보셨죠. 법만 도태되어 있을 수 없습니다. 해외에서는 대한민국이 성범죄자들의 천국이라는 불명예로 불리고 있다고 해요. 이제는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들의 손을 들어주는 개정된 법이 필요하고 오늘 그 첫 단계를 밟은 것 같아 정말 기뻤습니다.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오늘 방송 제가 너무 흥분했죠? 맞아요. 제가 너무 흥분했네요.